먹으니까 그래서 더 잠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그거 알아요? 원래 밥 안 먹은 만큼 잠이 더 온대요. 알고 있어요? 그래서 밥은 진짜 먹어줘야 어, 잠이 잘 깨고 그런대. 그래서 밥은 무조건 잘 챙겨 먹어야 된다 그래요. 리코 잘 채, 잘 먹자고? 나? 나 잘 먹는데? 나 어제 고기 먹었는데? 나 어제 완전 맛있는 거 먹었어. 나 어제 완전 맛있는 거 먹었어. 녹음 끝나고. 뭐 먹었냐고? 어제 생갈비살 그리고 무슨 살 뭔지 모르겠어. 무슨 살이래. 그리고 양념갈비에다가 냉면에다가 밥에다가 국밥에다가 <laughs> 에다가 육회. <laughs>
그거 누가 다 냈지?
잘 먹을게요.
먹는 걸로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.
고마워요 사장님. <laughs> 음, 마이 마이. <laughs> 역시 법카. 법카 최고.
역시 남의 돈으로 먹는 게 맛있어.
진짜 맛있었어요. 부키도 비빔냉면 먹었는데 와 근데 진짜 거긴 정말 그냥 비빔냉면도 맛있고 물냉면도 맛있고 다 맛있었어. 아니 부키거 한 입밖에 못 뺏어 먹었어. 사실 몇 입 더 뺏어 먹고 싶었지만 참았어. 그리고 저 부키거 뺏어 먹는 게 아니라 한 입씩 그냥 나눠 먹는 거예요. 뭐 그렇게 왜 그래요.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면서 먹는 건데 내가 뭐 야! 하면서 그냥 하고서 그냥 옆에 있는 애를 이렇게 뺏어 먹진 않죠. 아니 부키거 한 입밖에 못 뺏어 먹었어. 나, 나 진짜 양심적으로 많이 먹으면은 기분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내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.
한 젓가락.
어, 많이 먹으면은 괜히, 괜히 그렇잖아. 그래서 나도, 나도 양심적으로 이렇게 젓가락 이렇게 집었을 때 이, 이만큼만 딸려오겠어. 내가 먹어서 미안해. 알았어.
압류 압류.
앞으로는 안 뺏어 먹을게. 앞으로는 그럼 하나 더 시킬게. 법카니까. 앞으로 하나 더 시킬게. 고마워.
키야 한.
좋은 생각이야. 앞으로는 하나 더 시켜서 많이 먹어야겠다.